대낙 한 번이 700원에 된다고? 업계 최저가입니다. 네이버, 구글, 피파 월드 검색. 회원가입도 간단해요. 네이버, 카카오, 구글 연동도 가능하고 럭키 대낙 클릭 700원에 바로 이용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양라입니다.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익숙한 그 모습으로 다시 좀 돌아왔죠? 선글라스를 빼고 최근에 영상 2개 정도 올렸는데 반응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빼고 할 건데 오늘은 왜 끼고 영상을 찍냐, 머리를 안 감았어요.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뭐 별다른 이유 없습니다. 한 10시쯤에 잤는데 2시쯤 되니까 또 눈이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잠도 안 오고 해가지고 그럼 빨리 업로드나 좀 해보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고 자나깨나 여러분들 생각으로 밤을 지새우고 있다는 점. 그래서 오늘은 하여튼 대한민국 3천억부터 금액별 스쿼드를 조금 달려볼 겁니다. 오늘도 연구를 많이 해왔고 한국도 제가 좀 성능충이다 보니까 정말 많이 써봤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만 보시면 한국 짜는 데는 문제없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투톱부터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3천억 투톱에서는 요 선수 그냥 박주영만한 게 없어요. 그저 주맨입니다. 주맨 6화 정도 쓰면 낭낭하고 한 자리 짝지는 한 700, 800억대에서 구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차범근 선생님은 아마 돈이 안 될 거거든요. 일단 은카 귀속이 있고 돈도 안 되고 CCC 좀 비쌉니다. 예전에 많이 쓰던 건 주공 7카 이런 것도 쓰면 좋은데 커브가 조금 그래가지고 초보자분들한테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 근데 골결이라든지 슈파워가 좋아서 박산 DD 이런 거는 굉장히 잘 들어가거든요. 제가 챔스 찍을 때도 요걸로 옛날에 찍었었고 커브 별로 필요 없으신 분들은 차붐 7카 이런 것도 괜찮고 보통 유저분들이 쓰시기에는 손흥민이 제일 괜찮을 거예요. 가격대는 22 챔스 소니가 좀 괜찮은데 요 정도면 귀속 아니죠. 지금 새벽 시간인데도 거리랑 잘 나오고 챔스 소니 일단 봐두고 캐풍민 6카 요것도 있고 아니면 K22 7카, 아 요건 좀 많이 비싸네요. 이건 못 쓰고 챔스 소니랑 캐풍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가속력 골결 여기가 더 좋고 연계적인 부분은 챔스 소니가 더 괜찮고 드리블, 볼컨, 커브 비슷하고 밸런스, 몸싸움 5는 조금 크고 헤더랑 점프가 좀 많이 보완이 됐네요. 특징 같은 경우는 둘 다 예감. 이러면 저는 챔스 소니를 쓸 것 같긴 합니다. 둘 중에서는. 투톱은 이렇게 가지고 양쪽 윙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 자리는 조금 너무 고정픽이에요. 22KB 김대원으로 좀 가주면 좋고요. 오른쪽은 고차설 딱 요 세 명 중에 고르면 될 것 같은데 고정훈 200억, 차원근도 가격 거의 비슷하고 빛도 없이 은카도 비슷하네요. 그러면 스탯 차이를 조금 봐보자면 요거는 6카로 보고 설기현 같은 경우는 크로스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크로스랑 커브 요런 스탯이 좋고 고제비오는 밸런스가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고제비오가 되게 좋은 점이 한번 밀려도 약간 다시 일어나고 그거를 코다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래는 이런 밸런스 스탯이 높으면 공도 잘 안 뺏기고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되게 괜찮고 헤더라든지 몸싸움, 스태미너 이런 스탯이 되게 괜찮네요. 설기현이. 특징 같은 경우는 뭐 둘 다 뭐 얼크나 예감이 있는 건 아니고 그 스탯만 보면 설기현이 굉장히 좋은데 왜 상위권 분들이 고정훈을 많이 쓰냐면 설기현은 일단 체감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키보드 분들은 쓰기가 더 어려울 뿐더러 볼 간수가 잘 안됩니다. 피지컬에 비해서. 내가 만약에 그냥 치달해가지고 크로스 올리고 단단하다 요런 거 원하면 설기현도 괜찮은 픽이지만 드리블도 좀 낭낭하게 치고 밸런스적인 부분 그런 부분 원한다면 체감 고정훈이 훨씬 낫다라는 거. 그리고 제 스타일도 고정훈이 낫더라고요. 그리고 차봉근 선생님은 아까 보셨다시피 커브가 안 좋아요. 그래서 크로스 올릴 때도 조금 많이 불편하고 ZA 이런 거 막혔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유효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불편함이 많습니다. 그래서 고정훈으로 가고 볼란치 라인 가보겠습니다. 한 자리는 너무 국밥이죠. 신상의 CC 시즌 유상재 선생님으로 가지고 짝지 같은 경우가 조금 중요한데 저는 투볼란치에서는 400억의 신진호는 정말 못 막는다고 봅니다. 신진호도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려왔어요. 이것도 1000억까지 했던 선수인데 재료값도 요새 많이 떡락하고 400억에 쓸 수 있다면 전 무조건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센터백 자원 보자면 한 자리는 일단 차두리 무조건 쓸 것 같고요. 반대쪽은 이제 풀터백 두 명은 좀 빡셉니다. 뭐 윤석영이라든지 박승욱 이런 선수도 좋다는 평이 많은데 7카 이상부터 좀 괜찮고 풀터백 출신이기 때문에 차두리랑 놔두면 불안한 요소가 많아요. 그래서 좀 배제를 하고 김오규 선수도 출시 포지션 센터백인데 키가 82로 조금 불안한 모습이 있거든요. 공중볼에서 점프가 높은 편은 맞지만 그래서 저는 김민재 선수로 좀 갈 것 같은데 6카는 가격이 조금 빡셉니다. 그래서 한 월드컵 6카 정도? 요 정도 쓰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특성이 또 파워헤더도 있고 그래서 김민재 월드컵 6카 이렇게 써주고 이제 양풀백들 가봐야 되는데 왼쪽에 22KB 기재가 100억도 안 합니다. 요거는 상당히 맛있고 3천억이 조금 초과되긴 했는데 쓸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저는 강상우랑 송종국 그리고 김태환까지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송종국은 좀 비싸기 때문에 지금은 배제를 하고 강상우랑 김태환 정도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둘의 차이점은 이겁니다. 속력이라든지 피지컬적인 부분은 김태환이 훨씬 괜찮고 강상우는 요런 공격 부분 연계라든지 뭐 슈팅도 그나마 괜찮고 크로스가 조금 더 좋고 커브도 좋고요. 또 체감이 훨씬 좋습니다. 강상우가. 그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의 강상우와 수비의 김태환 요런 느낌. 보시면 태클, 뭐 헤더, 몸싸움, 적극성, 점프 이런 부분도 김태환이 좋죠. 그리고 특징이 승부욕이 있거든요. 요게 되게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즘은 저는 강상우를 되게 맛있게 썼었는데 김태환도 정말 좋은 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김태환을 써주고 키퍼는 뭐 고정이죠. 이범영은 은카로 100조까지 써도 충분하다. 이렇게 해서 3천억 대한민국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5천억으로 넘어가 볼 건데 5천억에서 여기서 일단 불편한 부분은 김태환 은카 정도? 그래서 한 6카 정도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톱을 좀 보강을 할 것 같습니다. 톱을 저라면 손흥민을 한 월드컵 시즌까지 올려줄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기속이 조금 심하기 때문에 기속 괜찮다 그러면 월드컵 소니 쓰시면 되고 아니면 CC 소니 4카 정도 요걸로 타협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 나온 김에 K22 은카 요거랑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적응도 하나를 더 찍어주고 효과 골결 거의 비슷하고 중거리도 거의 비슷합니다.
요 정도 스탯 나오고 그렇게 큰 차이점이 없네요. 헤더, 점프 큰 차이점이 없긴 한데 속력, 가속력, 골결 그리고 커브가 조금이라도 높은 CC 손흥민을 저라면 좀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쓰고 고정운을 7카로 올릴 수 있나? 요 정도 써도 괜찮겠네요. 왜냐하면 김대원을 6카 쓰려면 2400억이기 때문에 빡세서 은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과감하게 고정운에 투자를 해주고 요런 식으로 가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5천억 대한민국이고 1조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1조에서는 손흥민은 은카 단계로 쓰면 되거든요. CC 손흥민 요 정도면 판매 가능합니다. 거래량 새벽 시간에 21회면 요것도 괜찮고 더 위에 단계인 토티흥 요거를 조금 보자면 가속력, 골결 여기 더 좋고 속력, 슈파워, 커브 드리블, 토티흥은 민벨이 더 좋고 볼컨이랑 그다음에 몸싸움, 스태미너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이 둘의 가격 차이가 지금 2860억, 요거는 4200억, 1000억 넘게 차이가 나면 저라면 CC 쓸 것 같아요. 그래서 CC 소니 요거를 은카로 조금 마무리를 해주고 1조에서는 김대원도 6화 정도로 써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도 SPL로 시즌 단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차두리도 7카 정도로 센터백이 힘을 주면 1조 대한민국은 요 정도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조 5천억 가보겠습니다. 1조 5천억에서는 주맨 7카 정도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볼란치 단계를 조금 업그레이드하고 싶긴 하거든요. 유상철 선생님을 캡 7카 요런 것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면 업그레이드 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속력, 골결, 슈파워는 여전히 CC가 좋지만 중거리라든지 연계적인 부분이랑 커브가 많이 차이 나네요. 커브 7은 저는 좀 크다고 보고, 근데 수비 스탯은 CC가 압살이긴 합니다. 까놓고 말해서 요러면 캡 7카가 1000억이거든요. 1000억인데 CC 은카 그대로 가는 것도 괜찮겠죠? 성능적으로 별 문제가 없으니까. 그러면 BWC 6카 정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좀 많이 차이 나네요. 가속력이라든지 골결, 그리고 중거리가 3이 차이가 나고 커브도 심지어 여기가 높은 모습, 그리고 수비 스탯이 거의 또이또입니다. 요러면 BWC 6카로 가는 게 되게 괜찮겠네요. 그리고 BWC 6카는 또 기속도 아니에요. 요것도 굉장히 괜찮죠. 그래서 BWC 6카로 볼란치에 조금 힘을 주고, 신진호는 6카 요거 비쌉니다. 2700억. 그래서 은카 단계로 써주는 걸로 하고, 돈이 살짝 남으니까 풀백들을 6카랑 김태환 7카 요렇게 올려주면 되게 괜찮겠죠. 이러면 1조 5천억 대한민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2조로 가볼 건데 2조에서는 신진호를 올리냐 아니면 손흥민을 올리냐, 요 정도 싸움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톱의 비중을 조금 더 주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내가 여기서 5천억까지 투자가 가능하다고 보면 토티흥 4카 요런 것도 되게 괜찮고, 그 다음에 하드워커 은카 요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댓글에 제 기억엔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4카랑 적응도 하나 찍고, 자, 가속력, 골결, 토티흥이 훨씬 좋고 거의 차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헤더 4차이 요거는 되게 크고, 몸싸움, 스태미너 차이는 조금 있네요.
그래도 헤더 4차이랑 가속력 골결 3은 크다고 보기 때문에 중거리도 그렇고 토팅 4카로 올리면 성능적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요거를 딱 4카까지 써봤어요. 근데 기존의 손흥민과는 또 달랐다. 정말 좋게 썼던 기억이 나고 2조 스쿼드는 요런 식으로 짜시면 될 것 같고요. 2조 5천억 가볼게요. 2조 5천억에서는 신진호 올려줄 것 같습니다. 신진호를 또 기성용이랑 홍명보로 좀 대체가 가능할지 볼 건데 6카 같은 거는 너무 비싸고 은카 요거는 스탯 차이가 별로 안 날 것 같고요. 기성용 6카는 또 보니까 기속이네요. 이러면 또 못 쓰고 예전부터 많이 썼던 12KH 요것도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잘 구해지니까 7카랑 비교를 해보면 일단 가속력이 조금 많이 차이 나는데 12KH 같은 경우는 빠따가 정말 좋습니다. 이거 팀케미 다 받으면 요 정도 나옵니다. 집중력 1만 찍어도 중거리 130 나오죠. 그 다음에 커브도 더 좋고 근데 수비 스탯이 너무 압도적이라서 가로채기가 13 차이 나거든요. 이러면 솔직히 신진호를 계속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래서 이게 가격이 진짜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신진호를 그냥 6카로 써주는 게 제가 봤을 땐 베스트 같습니다. 그리고 윙전을 조금 올려주고 싶은데 고정원 금카 이런 거 되게 비싸거든요. 9천억이고 김대현 같은 경우도 7카 되게 비쌉니다. 이런 거 1조가 넘고 그래서 건들기가 조금 빡세고 차다리 건든다면 센터백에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급여가 많이 남으니까 챔스 은카로 갈지 아니면 23 토츠 3카 요 정도도 되게 괜찮거든요. 살짝 비교를 해보자면 속력 챔스가 더 괜찮고 수비 스탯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근데 가격 차이가 2400억에다가 22챔스는 4000억, 1600억인데 스탯이 별로 차이 안 난다? 그러면 한국에서 어차피 급여 남으니까 요 정도 투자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자, 다른 팀에서는 센터백에 뭐 토츠, 급여 27 이런 거 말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한국이니까 저는 딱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2조 5천억 스쿼드는 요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3조도 좀 달려보겠습니다. 3조에서는 차범근 선생님을 아무리 생각해도 좀 쓰고 싶은데 아, 기속이라 가지고 이게 육화도 기속이고요. 쓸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어요, 차범 선생님은. 근데 솔직히 이거 쓸 바에는 주맨 쓰거든요. 그래서 차범근 선생님은 못 쓰고 이제는 어디를 올려도 3조로 하기가 조금 빡세기 때문에 차례차례 업글 단계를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업글을 한다면 일단 토티 소니 요거 은카 찍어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주맨 금카 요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둘 중에서 조금 선택이긴 해요. 한국 톱의 끝판왕은 모먼트 차붐이거든요. 모먼트 차붐을 쓰려면 급여가 좀 빡셉니다. 그래서 토티 소니를 버리고 교불 차붐으로 가는 게 저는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차범근 선생님은 아이콘 은카로 해서 문신을 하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물론 팀 컬러가 좀 한정적이긴 한데 성능적으로는 문신 반열에 좋은 축에 속하고 굉장히 괜찮은 카드예요. 그래서 문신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급여 맞추는 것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정원 돈만 된다면 당연히 금카 쓰고 김대원도 금카 쓰면 좋긴 한데 좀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요거는 못 맞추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으니 또 예전부터 많이 쓰는 게 이동준 선수 요거 금카도 괜찮고 아니면 손흥민 선수를 이제 윙으로 빼서 써도 되겠죠. 그 정도 참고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김민재를 22 챔스 은카까지는 일단 좀 낮춰서 쓰고 차두리도 금카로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급여 어디서 줄이냐면 왼쪽 풀백에서 줄일 건데, 저는 21KB 정훈 요것도 되게 괜찮고 홍철도 괜찮아요. 둘 다 써봤는데 비교를 해보자면 스피디한 거는 홍철이 더 스피디하고 정훈 선수는 슛이 됩니다. 골결도 괜찮고 슛파워 중거리가 되고 또 커브가 좋아요. 그리고 수비 스탯도 거의 넘사로 좋기 때문에 속력을 원하신다면 홍철이지만 키도 크고 21KB 정훈도 아는 사람만 아는 정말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안 써보신 분들은 써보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정훈으로 낮추고 요거를 캡시즌 금카 이런 단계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김태환에서 맞춰주는 방법도 있는데 예전부터 많이 쓰던 김태환 금카 요런 거 가셔도 괜찮거든요. 속력도 낭낭하고. 근데 속력은 괜찮은데 크로스라든지 요런 수비적인 부분이 김태환은 급여를 줄일수록 스탯 감소가 많이 돼서 웬만하면 고급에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비 스탯이 많이 차이 나죠, 이 정도면. 그래서 고자본에서는 김태환을 최대한 살리면서 유상철 선생님만 급여를 다운시켜도 지금 스쿼드가 완성이 되니까, 심지어 교불문신인데 이렇게 가시는 게 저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 내가 여기 소니를 쓸 거다, 뭐 토티 소니 같은 거, 그러면 김태환 선수도 TKL 이런 급으로 낮춰줘야겠죠. 자, 말 나온 김에 토티 소니까지 써보면서 한번 낮춰보겠습니다. TKL 금카 요런 걸로 써주고, 그리고 또 김민재 대신에 쓰는 게 K22 김영권, 요게 금카부터는 괜찮거든요. 요런 식으로 급여를 낮추셔야 됩니다. 이범영을 낮춰서 쓰는 사람도 있긴 한데 저는 대한민국에서 이범영은 절대적인 존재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필수 카드로 생각하고, 이러면 CC 시즌이라든지 BWC까지 와도 급여가 딱 맞죠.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금액대별 스쿼드 살펴봤고 엔드급 자원까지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이 자원이 너무 한정적이라서 먹던 맛만 계속 봐서 질릴 수도 있긴 한데, 기대를 한다면 23KB 뭐 신규 시즌 나온다면 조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신규 시즌 나오면 또 빠르게 선수들도 많이 써보고 여러분들 스쿼드 추천해드릴 수 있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